아십시오라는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한국 사회를 어렵게 만들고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오늘은 특별히 가정에서 흩어져서 예배를 드리는 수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그분들에게 오늘 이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아는 은혜가 임하기를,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키시고 또 동행하시고 보호하시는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신명기에서 나오는 구조, 오늘 특별히 여러분의 큐티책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명기에서 나오는 구조는 이렇습니다. 기억하라, 그리고 알라, 그리고 지켜라의 구조입니다. 자, 이 세 가지의 구조입니다. 늘 기억하라, 알라, 지켜라. 자, 오늘 이 신명기의 구조인 기억하라, 알라, 지켜라의 구조 가운데 오늘 이 중간 구조인 알라를 우리가 함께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신명기는 맹목적인 복종에 대해서 말하지 않습니다. 왜 순종해야 하는지를 백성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성경은 우리 가운데 너희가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라고 말하는데 먼저 두 가지를 알아야 한다라고 말해줍니다. 결론적으로 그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언약을, 그리고 인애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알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약속을 지키시고 사랑으로 함께 하시는 그분임을 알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신명기에 시작되는 문장을 보면 그런즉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자, 이 그런즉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너희가 신실하신 하나님을 알고 지켜라, 이 얘기를 하는 것이 여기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그런즉, 즉 그 이전에 왜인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봐야 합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신명기의 구조 가운데서 하나님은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는지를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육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라고 말합니다. 자, 하나님이 택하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택하셨는데 왜 택하셨느냐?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그것을 알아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자, 이제 택하심의 이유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다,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즉, 너희가 위대한 민족이기 때문에, 너희가 탁월한 민족이기 때문에, 너희가 많기 때문에 너희를 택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을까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은 조금 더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는 우리가 많아서, 우리가 탁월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해서가 아니라 너희는 세상 민족 중에서 가장 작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이유를 오늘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해줍니다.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첫 번째로 인애, 즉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택하신 이유는 우리가 많기 때문도 아니고 우리가 탁월하기 때문도 아니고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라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즉 계명을 지키는, 즉 언약을 지키기 위하여 계명을 지키는 너희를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는 약속과 그리고 사랑, 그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를 선택하셨다라고 신명기는 우리 가운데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런즉은 바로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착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가 탁월한 민족이기 때문에, 너희가 탁월한 백성이기 때문에 너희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사랑했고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함이다. 즉 약속 때문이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혹시 오늘 흩어져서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오늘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이 두려움 가운데 혹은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직장의 문제, 혹은 우리의 미래의 막연한 문제 때문에 두려워하는 영혼이 계시다면 오늘 하나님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탁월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그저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셨고 그리고 그 계명으로 그 약속으로 인하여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그런즉에 숨어있는 의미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이 하나님을 분명히 알라라는 말씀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자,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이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여러 번이 나오죠. 내 하나님 엘로힘, 여호와 아도나이, 그 하나님 엘, 즉 하나님에 대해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보통의 하나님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유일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알라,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이 새벽의 시간, 이 월요일의 출발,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의 각자의 자리로 가야 할 것입니다. 어떤 분은 직장으로 가야 할 것이며, 어떤 분은 가정으로 가야 할 것이며, 어떤 분은 사업장으로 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어떤 사람을 만나야 할지, 또 오늘도 어떤 문제 가운데 있어야 할지, 오늘도 어떤 연약함 가운데 서야 할지 우리는 알 수 없는 삶을 오늘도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는 우리가 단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하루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오늘의 삶을 어제 살아봤다면 그러면 조금 더 잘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끔 둘째를 낳으신 우리 집사님들이 그런 얘기합니다. 목사님, 둘째는 잘 키울 것 같아요. 둘째는 잘 키울 것 같아요. 근데 그리고 나서 오랜 시간이 지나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참 첫째와 둘째가 어떻게 이렇게 다른지 모르겠어요. 첫째를 낳을 때는 처음 키우니까 어려운 것 같지만 둘째를 낳을 때는 좀 더 수월할 것 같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둘째는 둘째 나름대로의 다른 모습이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매일매일을 살아갈 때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그 하루를 살아가기에 어쩌면 우리 마음가운데 두려움이 있고 어쩌면 우리 마음가운데 근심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하루는 어제 죽은 자들이 그렇게도 보고 싶었던 내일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하루라는 겁니다. 다윗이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 여러분, 오늘도 한 번도 살아가지 못한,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인생을 살아가지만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이 신명기 칠 장 구 절에서는 선택에 대한 오해를 교정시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죠. 그래서 성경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선택에 대한 오해를 교정시키는 장면이 바로 신명기 칠 장 구 절에 나옵니다. 자, 우리가 다음 부분을 같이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자, 함께 그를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전반부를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왜 우리를 선택하셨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면 이제 우리의 모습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 바로 이 후렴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선택에 대한 오해를 교정하셨죠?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는 우리가 탁월했기 때문도 아니고 우리가 컸기 때문도 아니고 우리가 놀라운 일을 이루었기 때문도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약속 때문에, 아브라함과의 약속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은 그 약속으로, 언약으로 우리를 선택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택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자, 오늘 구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것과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 즉 약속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이렇게 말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한 가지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사랑으로 우리를 선택하셨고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우리를 선택하신 것처럼 우리도 약속을 지키고 사랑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잘 보십시오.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약속으로 인해서 우리를 선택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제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계명을 기억하고 지켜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까? 이번 수요일부터 시작하여 우리는 성회 수요일로 사순절의 시간을 지내게 됩니다. 이 사순절의 시간을 지날 때 우리는 어제 주일 예배를 통해 함께 약속했던 것처럼 십자가를 묵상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을 묵상하기로 다짐했습니다. 매년 십자가를 묵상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나도 걸어가겠다라는 다짐을 가지고 우리가 어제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새벽 혹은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그 약속을 기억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십자가가 아니라 십자가의 길입니다. 우리가 선택받았으니 끝이 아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선택받았으니 끝이다가 아니라 끝이 아닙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로 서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되, 즉 약속을 지키시고 그리고 인애를 베푸시되, 즉 사랑으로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십 절은 또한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니라. 즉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주저하지 않고 당장 벌을 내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었던 우리를 선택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도 그분의 사랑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분명히 말해줍니다. 아무것도 아닌 우리였지만, 너무나도 작은 우리였지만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약속으로 인하여 우리를 선택하신 것처럼 우리도 계명을 지키는 자로 살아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축복하겠다는 그 축복의 약속을, 그리고 그 사랑을 오늘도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는 말씀처럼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야겠지만 여러분, 오늘도 손을 잘 씻어 주십시오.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주님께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오늘 하루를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하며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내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분의 계명을 선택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분의 약속을, 그 축복의 은혜를 받는 여러분 그리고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흩어져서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지체들도 오늘 공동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첫 번째는 여러분 자신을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바로 세워주셔서 복음의 숲을 이루기 위해서는 건강한 나무들이 세워져야 합니다. 여러분 자신이 건강한 하나님의 신실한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는 교회와 이 나라 이민족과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랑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만 아니면 되지 뭐 라는 마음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이 아닙니다. 아, 우리가 기도했더니 우리는 지켜주셨더라. 여러분, 이렇게 기도한다면 그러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우리의 모습은 너무 이기적인 모습으로 보여지게 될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도 지켜주시고 또한 대한민국과 온 세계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을 지켜주시옵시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떠나가는 은혜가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을 위해서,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우리나라의 이민족뿐만 아니라 세계에 흩어지는 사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그들이 속히 나음을 얻게 해달라고 여러분 이 시간 공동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으로 기도합니다.